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이끌어 주소서. 복된 기적의 날 호흡케 하시고 새 힘을 더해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오늘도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성령님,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그의 복을 빌어 우리가 복을 이어받게 하소서. 성령님, 우리의 눈은 봄으로 우리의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는 복된 심령들 되게 은혜 주소서. 성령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여 우리에게 임한 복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하소서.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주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평안과 형통을 주소서. 바루카바 베셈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